아니, 할머니가 간호사라고? 우리 엄마보다 더 늙어 보이네? 저기 젊은 간호사 불러와요.
그 말이요, 주사 바늘보다 더 정확하게 가슴에 꽂히더라고요. 올해 예순여덟, 삼십 년 넘게 접어뒀던 간호사 면허를 다시 꺼냈습니다. 남편은 새벽마다 차를 빼고 친구는 등을 떠밀고 환자들은 고개를 돌렸죠. 근데요, 그 병원에서 제가 마지막에 듣게 된 말은 지금까지 살면서 들은 어떤 말보다 따뜻했어요. 여기는 SunjiSaeng 사연극장 가슴으로 듣는 인생입니다. 이야기 시작 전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시길 빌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우리 집 임지점장, 은행에서 삼십육 년 지점장님 소리 들으며 살던 사람이에요. 퇴직하고 나서도 동네 경로당에선 여전히 임지점장님이죠. 본인도 그 호칭이 싫지 않은 눈치고요. 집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밥은 차려져 있어야 하고, 양말은 빨래통에 넣어져 있어야 하고, 와이셔츠는 다림질이 되어 있어야 하고, 그게 삼십오 년이에요. 그 사람이 부엌에 제 발로 들어온 적 손에 꼽습니다. 물 한 잔도 여보, 물 좀 이랬던 양반이에요. 근데 내가 다시 병원을 나가겠다고 했을 때 한참을 아무 말 없이 텔레비전만 보더니 그 다음날 새벽 지하주차장에 먼저 내려와 있더라고요. 시동까지 걸어놓고요.
임자 김밥 좀 먹어. 새벽부터 일해야 하는데.
말이 없는 사람이에요, 원래. 근데 그 침묵이 요즘은 좀 달라요. 예전엔 할 말이 없어서 조용했다면 지금은 하고 싶은 말을 꾹 참고 있는 조용함이에요. 위험하지 않냐? 그 나이에 왜 고생을 사서 하냐? 같은 말들이겠죠. 그걸 전부 삼키고 대신 김밥을 쌉니다, 이 사람은. 김이 터져서 속이 다 삐져나온 김밥이요. 뚜껑 안쪽엔 포스트잇 하나, 수고에 세 글자가 삐딱하게 붙어 있어요. 근데 이상하죠. 결혼 생활 삼십오 년 동안 들은 어떤 말보다 그 세 글자가 더 크더라고요.
다리 아프면 억지로 버티지 말고.
그 차가 안 떠나고 있다는 거 안 돌아봐도 압니다. 삼십오 년 같이 산 사람이에요. 등 뒤에서 느껴지는 그 시선이 어떤 건지 이 나이쯤 되면 설명 안 해도 그냥 알죠. 말 한마디 더 못 붙이고 창문 올리는 소리. 그게 이 사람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방식입니다.
아버지가 치매 판정을 받은 게 삼 년 전이에요. 올해 여든일곱이십니다. 면회를 가면 제 이름을 못 부르세요. 대신 거기 아가씨라고 하죠.
저기 아가씨.
딸이 아가씨가 됐어요. 예순여덟에. 그날도 아버지 손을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. 축 늘어진 손등에 핏줄이 비쳐 보이고 손톱은 누렇게 떠 있고 이 손이 저를 업어 키운 손인데 이제는 수저 하나를 못 쥡니다. 면회객은 이게 제일 힘들어요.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거. 그냥 옆에 앉아서 시간이 가는 걸 지켜보는 거.
순자야,
어머, 종혜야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잠깐, 너 지금 가운 입고 있는 거야? 여기서 일해? 복도 끝에서 하얀 가운 입은 사람이 걸어오는데 종혜였어요. 대학 때 같이 밤새우며 실습하던 내 단짝. 보건소 정년 퇴직하고도 그 외진 요양병원에서 여전히 일하고 있었습니다. 볼펜 세 자루에 운동화 끈 질끈 묶고 환자 차트를 옆구리에 끼고 면회객 의자에 쭈그려 앉아있는 저랑은 공기부터가 달랐어요.
순자야, 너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여기 젊은 애들은 이런 오지로 안 오려고 해. 너 예전에 혈관 귀신이었잖아. 내 실력 썩히지 말고 나랑 같이 뛰자. 우리 아버님 같은 분들 우리가 제일 잘 알잖아.
혈관 귀신, 그 별명 참 오래간만이었어요. 신입 간호사 시절에 아무리 가느다란 혈관도 한 번에 잡는다고 선배들이 붙여준 이름이죠. 삼십 년 넘게 안 쓰던 이름인데 종의 입에서 나오니까 귀가 아니라 가슴으로 들리더라고요. 면회객 의자에서는 한 번도 안 뛰던 심장이 뛰었습니다. 아버지 곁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딸 말고 아버지 같은 분들을 위해 뭔가 할 수 있는 사람, 그게 될 수 있겠다 싶었어요. 첫 출근 날 손이 떨렸습니다. 주사기를 잡는데 손가락 끝이 말을 안 들어요. 혈관 귀신이라고 했죠? 그건 삼십 년 전 얘기입니다. 지금 이 손은 아침에 된장찌개 끓이다 되어서 반창고가 붙어있는 손이에요.
저분 진짜 근무하시는 거야? 봉사활동 온 거 아니고?
못 들은 척 했습니다. 근데 귀는 안 늙더라고요. 이상하게 다 들려요.
아니, 나보다 나이도 많아 보이는데 주사 아무데나 놓는 거 아니야? 눈은 제대로 보여요?
괜찮을 거예요. 제가 잘 놓아드릴게요.
내 팔 구멍 내지 말고 저기 젊은 아가씨 불러와. 할머니는 가서 말동무나 하쇼.
말동무, 그 한마디가 제일 아팠습니다. 나는 간호사로 온 건데 이 사람 눈에는 그냥 동네 할머니인 거예요. 복도로 나와 화장실까지 가기도 전에 터져버렸어요. 간신히 비상구 계단에 쭈그려 앉아서 울었어요. 소리 안 나게 입을 틀어막고요.
내가 왜 이 고생을 사서 하나. 집에 가면 따뜻한 방바닥이 있고 남편이 끓여놓은 숭늉이 있는데 여기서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런 소리를 왜 듣고 앉아있나. 종혜한테 전화하려고 핸드폰을 꺼냈다가 다시 주머니에 넣었습니다. 뭐라고 해요? 같이 뛰자며 내 등을 떠민 게 일주일도 안 됐는데 나 못하겠다고요? 창피하죠. 그래서 그날은 그냥 실컷 울고 코 풀고 가운 구겨진 거 손으로 쓱 펴고 다시 복도로 나갔습니다. 울고 난 얼굴이 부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어차피 아무도 안 봐요, 이 나이 얼굴은.
와봐, 얼른.
어디 가는데?
어제 울었지?
안 울었어.
박순자, 너 코 풀면 왼쪽 눈이 먼저 붓는 거 내가 몇십 년을 봤는데.
그 말에 웃어야 되는 건지 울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결국 둘 다 했습니다. 웃으면서 울었어요.
순자야, 쟤들은 기계 수치는 잘 읽어. 산소 포화도 떨어지면 바로 알람 누르고 혈압 수치 외우는 건 나보다 빨라. 근데 환자 눈동자 흔들리는 건 못 읽어. 밤에 몰래 우는 환자가 이불 밑에서 주먹 쥐고 있는 거, 그건 못 봐. 그건 오래 살아본 사람만 아는 거야.
저도 한 모금 마셨어요. 편의점 믹스커피가 혀끝에서 녹는데 그 단맛이 그날따라 유난히 진하더라고요.
내 손은 그냥 손이 아니잖아. 애 셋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시어머니 병수발까지 한 손이야. 그 손으로 등 한번 쓸어주면 환자들이 느끼는 게 달라. 조금만 더 버텨보자. 나 혼자는 여기서 외롭거든.
마지막 그 한마디가 저를 붙잡았어요. 같이 뛰자가 아니라 나 혼자는 외롭다고 했습니다. 종혜도 힘들었던 거예요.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서로가 필요했던 겁니다. 빈 커피 봉지를 접으면서 생각했어요. 그래, 기술은 밀릴지 몰라. 근데 이 마음까지 밀리는 건 아니다.
야, 내일 커피는 네가 사.
그로부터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. 삼 층 병동에 숙자 할머니라는 분이 계셨습니다. 여든둘이요. 링거를 꽂으면 뽑고 약을 주면 던지고 가까이 가기만 하면 소리를 질러요. 젊은 간호사들이 전부 손을 들었습니다.
박순자 선생님, 삼백오 호 좀 들어가 보실래요?
솔직히 자신은 없었어요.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.
오지 마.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.
저는 멈췄어요. 그리고 그냥 문 옆에 섰습니다. 자장자장, 우리 아가 잘도 잔다. 우리 아가 자장자장. 우리 엄마가 저한테 불러주던 거예요. 나도 애들 재울 때 불렀고 이 병동 어머니들도 다 한 번쯤은 부르셨을 거예요. 이불 속에서 움직임이 멈추더라고요. 소리를 지르지도 내쫓지도 않고 그냥 조용해졌어요. 그때 보인 겁니다.
이불 밖으로 삐져나온 손이 뭔가를 꼭 쥐고 있더라고요. 낡은 아기 손수건이었어요. 모서리가 닳아서 실이 풀려 있고 빛이 바랜 노란색 토끼가 수놓아져 있었습니다. 형님, 이거 아드님 돌 때 쓰던 거지? 나도 우리 큰애 거 아직 못 버렸어요. 서랍 맨 밑에 넣어놨는데 가끔 꺼내봐요. 형님, 이거 꼭 쥐고 계셔. 근데 기운은 차려야 아들 오면 웃어줄 수 있지. 그때 할머니가 제 손을 잡았어요. 손수건을 쥔 손 그대로 제 손까지 같이요. 아무 말 없이 한참을 그렇게 잡고 있었습니다. 그러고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. 그날 숙자 할머니는 처음으로 링거를 받아들였습니다. 병실 밖에서 지켜보던 젊은 간호사 하나가 저한테 고개를 숙이더라고요. 아무 말 없이. 저도 아무 말 안 했어요. 그냥 고개만 까딱 받았습니다.
야, 오늘도 왔네.
너도 왔네. 요즘 제 하루는 이래요. 새벽 네 시 반에 남편이 차를 빼고 다섯 시에 병원에 도착하고 여섯 시에 종혜랑 탈의실에서 마주치면 서로 한마디씩 합니다. 그게 인사예요. 거창한 거 없습니다.
어머니가 원래 치료를 그렇게 거부하셨는데 어떻게 하신 거예요?
별거 안 했어요. 그냥 옆에 앉아 있었어요.
선생님, 저도 못한 걸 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그 말이요. 처음에 제가 말했죠. 마지막에 듣게 된 말이 지금까지 살면서 들은 어떤 말보다 따뜻했다고. 이게 그 말이에요. 아들이 못한 걸 남이 해줬다는 게 아니라 엄마 곁에 누군가 앉아 있어줬다는 것. 그게 그 아들한테는 전부였던 거예요. 젊은 간호사들이 혈압 수치 읽는 동안 저는 환자 손을 잡습니다. 손을 잡아보면 이 사람이 외로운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요. 그건 교과서에 안 나옵니다. 살아봐야 아는 거예요.
야, 우리 이러다 팔십까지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어때? 나쁘지 않지.
밥은 먹었어?
먹었어. 당신은?
나도 알아서 잘 챙겨 먹었지.
잘했네. 누구의 엄마도 아니고 누구의 아내도 아닌 시간. 간호사 박순자로 하루를 보내고 박순자로 돌아가는 이 길이 저는 좋습니다.